5시부터 이 아이들을 화분에서 빼내고 <laughs> 하엽 정리 좀 하고 흙 좀 털고. 안녕하세요. 지윤타샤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우체국 박스를 샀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좀 큰 아이들이 있어서 박스를 좀 큰 걸로 샀어요. 뭐 작은 사이즈는 높이가 나오지를 않아서 얘네들 휴지로 둘둘둘둘 감으면 좀 덩치가 커지잖아요. 그래갖고 아이고 얘네들을 화분에서 이렇게 또 다 뽑아내는데도 시간이 또 뭐 한 두어 시간 걸렸나 봐요. 이렇게. 그리고 제가 또 너무 말라서 또 물을 줬더니 흙이 젖은 아이들도 있어요. 젖은 아이들도 있고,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뽑아보니까 이런 아보카도 크림 요 아이가 물 반응이 참 없었는데 아닌가 달라 이렇게 뽑아보니까 뿌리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이게 완전히 묵둥인데요. 묵은둥이들은 그러니까 제때 분갈이를 안 해주면 이렇게 뿌리가 도태가 되기 쉬워요. 그래서 이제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쁜 아이랑 같이 요 아이들은 뿌리 정리를 해서 어딨니? 한번 볼까요? 요 아이들은 뿌리 정리를 해서 다시 심어주면 새 뿌리가 나올 거고요. 그러면 다시 이쁘게 될 거고, 그래서 뿌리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은 제가 요렇게 이쁜 아이들을 하나씩 더 넣어서 보내드리고, 그리고 이렇게 큰 아이들, 군생 큰 아이들이거나 군생은 안, 한몸 군생은 아니어도 이렇게 오팔리나처럼 얼굴이 큰 아이들은 하나씩만 보내드릴게요. 그런데 선정되신 분들 중에 주소를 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분들은 패스합니다. 이쪽에도 또 아이들이 되게 많은데, 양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좀 꽤 되네요. 이 밑에도 이렇게 있고요. 요거를 또 이제 지금 한참 싸야 되는데 밥을 먹고 해야 될지, 이걸 다 해놓고 밥을 먹어야 될지 지금은 좀 고민이 됩니다.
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니까요. 이쁘다 밉다 하지 마시고, <laughs> 그렇게 막 이쁘지는 않아요. 제가 이제 얘네들을 정리를 하겠다 그러고 그렇게 또 많이 신경 쓰지 않고, 다른 일들이 너무 많아서 신경을 많이 못 쓰고 지금 분갈이를 못 해주고 이래서 상태가 그렇게 아주 예쁘지는 않답니다. 그러니 양해해 주시고요. 받으시면 아주 예쁘게 잘 키워주시기 바랄게요. 저는 이제 포장합니다. 제가 퇴근하고 돌아와서 5시부터 지금 이 시간이 12시 43분이에요. 5시부터 이 아이들을 화분에서 빼내고 <laughs> 하엽 정리 좀 하고 흙 좀 털고 포장하다가 배고파갖고 뭐 좀 조금 먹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박스에다가 지금 이렇게 넣고 포장하고 있는데요. 아직도 요 아이들 포장해야 되고요. 요 아이도 휴지 둘러야 되고 포장해야 되고 이제 막 졸려요. 나눔은 쉬운데요. 이거 포장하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. 자, 이제 포장이 끝났고요. 내일 아침에 상자에다 이름을 써놓고 택배 기사님께 연락을 드리면 됩니다. 지금 이 상자 안에는 제가 다육이를 다 휴지로 말아놓고 그리고 상자에다 넣었기 때문에 어떤 분한테 어떤 다육이가 가는지는 저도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일부러 다육이 이름을 안 썼습니다. 다육이 이름을 쓰면 괜히 제 마음이 공평하지가 못할 것 같아서요. 이거 다육이 판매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름을 안 썼습니다. 저도 어떤 분에게 다육이가 가는지 모르게 하기 위해서예요. <laughs> 이제 개중에 주소 안 주신 분 중에는 직접 오셔서 다육이를 가져가기로 하신 분들이 계시고요.
그랬는데 제가 그거를 남겨놔야 되는데 그거를 짜다가 보니까 막 다 싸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중단을 하고, 근데 이미 싸놓은 거는 다시 풀러서 무슨 또 뭐 다시 심기, 그래서 한 상자에 2개 들어가고 3개 들어간 것들이 있습니다. 원래는 당초 제 생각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나눔을 받으셔서 이제 다육이 하나씩, 한 상자에 하나씩, 큰 아이들은 군생 큰 아이들은 한 상자에 하나씩 넣으려고 했어요. 하나씩 넣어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주소를 안 주셔서 2개 들어가고 2개, 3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주소 안 주신 분 중에서는 직접 오셔서 다육이를 수령하기로 했어요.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사랑을 담뿍 담뿍 <laughs> 주셨으면 좋겠어요. 좋아요는 필수고요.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지 제 영상이 노출이 많이 된답니다. 그러면 또 여러분들께 제가 또 더 많은 나눔을 또 할 수가 있겠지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지금이 몇 시지? 또 새벽 2시가 다 돼가는데요. 저는 한잠 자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택배 발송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